할렐루야. 주의 은총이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귀한 모든 분들께 충만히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희망찬 하루, 감사하는 하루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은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죄인이 천국에 가려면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근데 오늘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될까 하는 것을 한번 성경적인 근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이 눈먼 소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아, 그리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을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아, 우리는 다 지혜롭기를 원하고 또 고도의 분별력을 가지길 원합니다. 그러나 아, 눈이 멀면, 시각장애를 가지면 아무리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왜 내 자신도 모르고 세상도 모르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 이것을 바르게 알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가 하는 것도 한번 고민하면서 성경 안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의 주인이 자기입니다. 그리고 늘 생각을 하기를 물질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추구하는 게 성공과 사랑과 또 인기와 지식과 행복과 건강, 친구, 종교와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자기가 주가 돼가지고 선택하고 또 진행하고 함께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자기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소경이기 때문에 질서를 잡을 수가 없고 바른 선택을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졌다 해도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되니까 신앙생활 하는 것은 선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고, 시간이 있으면 교회 오고, 시간 없으면 안 하고, 신앙생활이 물질과 성공과 또 이 모든 것보다도 다 뒤에 가 있는 거예요. 하나의 그냥 종교생활 정도로 되어버리니까 자꾸 마음에 성령이 역사를 하지 못하고 또 늘 육의 지배를 받고 환경의 지배를 받아서 시간 시간마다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을 한번 주님으로 모셔봐요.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성경은 이것을 무엇을, 무엇을 얘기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게 하나님의 판단이고 그게 하나님의 지혜거든요. 우리가 부부간의 갈등을 하면서 화가 나면 그러죠. 우리 갈라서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건 세속적인 관점입니다. 감정에 의해서, 자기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졌지만은 성경은 말합니다. 부부간에 사랑하고 존중하라. 그리고 어, 갈리지 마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결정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을 생각을 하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세상에서는 모두가 다 불완전한 거예요. 불완전한 곳에 붙들려 있든지 쌓여 있든지 도움을 받는다고 하면 항상 우리는 불완전으로 인하여 공포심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이 그런 얘기를 하죠. 육에 속한 사람은 그럽니다. 그럼 사람도 육에 속한 사람이 있고 영에 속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육에 속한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나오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육에 속해 버리면 항상 육신의 생각이 앞서는 거죠. 무엇을 결정할 때 물질적으로 유익이 되는가, 또는 이것이 나의 성공에 도움이 되는가, 또 사랑에 도움이 되는가, 인기에 도움이 되는가 생각하다가 보면 진리를 따르다가 박해를 받으면 돌아서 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내 인생의 중심을 내가 잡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교훈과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님이 잡고 있는가를 오늘 잘 한번 분별해 보시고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심령천국 가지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승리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주여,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내 자신이 됐다면 다시 나의 인생의 주인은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으로 모시며 성령의 감동을 받고 살게 하여 주시고, 모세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셨을 때에 애굽의 권세가 모세를 이기지 못했고 하나님이 모세를 붙들고 일하셨을 때에 홍해수도 그의 앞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걸 깨달으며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모든 환경을 극복해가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